2분기 때 바닥이 지났다는 거는 최소한 확인할 수 있을 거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하나금융투자 통신서비스 네트워크 장비 담당 김홍식입니다. 저희 이제 통신서비스부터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제목은 통신사들은 이제 장기적으로 계속 올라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 장비 쪽은 이제 바닥에서 좀 사야 된다는 쪽으로 말씀을 제목으로 붙여봤고요. 통신사들은 이제 몇 가지 정도 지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최근에 보시면 상반기 쪽은 상당히 아시는 것처럼 잘 나왔고요. 특히 저희가 예상한 것처럼 매출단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동전화 매출액이 증가폭이 저희 예상하고 부합하게 잘 나왔고요. 근데 이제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었죠. 하반기 자체에는 저희가 조금 더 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이 매출의 증가폭이 커질 거라는 겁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이동전화 ARPU, 그러니까 가입자당 매출액, 인당 요금으로 이제 저희가 보통 부르고 있는데요. 이거 자체가 좀 더 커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올해는 저희가 이동전화 매출액, 주로 이제 ARPU 쪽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면 대략 한 2에서 3% 정도, 그 다음에 매출액은 4% 정도 성장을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보면 내년도는 이거보다 좀 더 커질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고, 이동전화 ARPU, 그러니까 가입자당 매출액이 5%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배경에 대해서는 잘 아시는 것처럼 저희가 9월, 10월에 각각 삼성하고 애플 쪽의 전략 단말들이 출시가 됩니다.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제 삼성의 신형 단말기들 예약 판매 이미 들어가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하반기부터는 이제 5G 가입자가 좀 더 늘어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상반기에는 저희가 한 100만 정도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고 전망을 했지만 이거보다는 조금 약하게 한 80만 대 정도를 기록을 했는데요. 하반기 때는 저희가 120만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좀 너무 공격적인 게 아니겠냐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가능성이 있다고 좀 보는 부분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신규 단말 그 라인업 중에서 5G 비중이 이제 100%로 바뀐다는 거고요. 그래서 재고폰 아니면 그 다음에 구형폰 추가 생산 아니면 아마 LTE폰을 저희가 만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요게 첫 번째 포인트고, 두 번째는 전략 단말기들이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판매량 자체가 늘 거다. 이걸 좀 말씀드리면서 여전히 매출단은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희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저희가 이동전화 ARPU, 그래서 매출이 좋을 때 항상 주가가 좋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과거에 SKT 사례로 봐도 항상 ARPU가 올라갈 때는 주가가 과거에 좋았다는 걸 좀 말씀을 대표 종목이니까 좀 드려보고요. 물론 저희가 뭐 아시는 것처럼 SKT를 top pick으로 말씀드리고 있진 않아요.
어쨌든 과거의 사례로 말씀을 좀 드려봤고요. 비용단은 하반기는 비용은 늘 겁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연간 비용 증가폭이 한 4, 5% 정도에 그칠 것이라 실제로 매출단에 이익에 미치는 민감도 훨씬 더 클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반기에는 폰 판매량도 늘고 전략 단말기들도 많이 늘고 그 다음에 5G 비중도 높아지기 때문에 마케팅 비용은 올라갑니다. 당연한 얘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 하반기에는 통신사 CAPEX가 정상화 될 거다. 그래서 4, 5조 정도 투자가 집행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당연히 감가상각비도 올라갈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 매출의 증가폭이 이걸 훨씬 더 크게 뛰어넘어서 상쇄할 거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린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페이지가 되게 중요합니다. 저희가 연결 영업이익이 그래서 19% 정도 저희가 증가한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연간 전망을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최근에는 계속 이 3월, 4월 정도부터는 이 숫자를 유지하고 있지만 제가 작년도 연간 전망할 때 올 초 전망 대비해서는 많이 상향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올해 저희가 영업이익이 20% 늘면 내년도에도 이 정도 수준밖에 못 늡니다. 사실은 올해 20% 늘었는데 내년에 뭐 30, 40% 늘 수 있는 섹터는 아니고요. 근데 올해 20%, 내년도 20% 는다고 가정했을 때 주가는 어떻게 될 거냐고 보면 올해 당연히 많이 더 오르겠죠. 그래서 이익은 똑같이 늘지만 원년이 주가는 가장 많이 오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사실 통신주 뭐 저희가 top pick으로 얘기하는 KT 기준으로 보면 주가가 사실 그렇게 만만하진 않아요. 약간 부담을 느끼신 분들이 있는 거 저도 인정합니다. 하지만 지금 사는 게 내년도에 사는 것보다 훨씬 나을 거라고 저희가 판단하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조정을 기다리지 마시고 그냥 사는 게 훨씬 더 편하지 않을까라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 증가폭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주가 반응이 항상 원년이 셌다라는 걸 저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래서 결국은 가장 재미있는 거는 이 배당에 대한 흐름이에요. 통신사는 저희가 배당의 흐름이 결국 주가를 좌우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고, 최근에 또 어떻게 금리 인상 얘기 나오니까 시장이 불안해져서 더 예민하게 보는 것 같은데 이럴 때일수록 배당을 저희가 예의주시해서 보셔야 됩니다. KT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황으로 보게 되면 연간 상반기에 이익 증가폭이 통신 부분에서 거의 엄청난 고성장이 나타났죠. 거의 20, 30%의 성장이 나타났고, 이걸 그대로 대입하게 되면 올해 DPS, 그러니까 배당금이, 주당 배당금이 그대로 그만큼 올라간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과거에는 그러니까 LTE 도입될 9년 전, 8년 전에는 이 공식이 사실 잘 안 지켜졌어요. 왜냐하면 통신사 배당 성향이, 그러니까 이익에서 배당 지급률이 너무 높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익이 증가해도 배당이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매우 제한적이었고, 실제로 2, 3년 지나서 배당이 증가했는데 지금 분위기에선 전 그렇지 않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그래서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이제는 통신 부분의 이익 성장이 그대로 배당의 증가로 KT하고 U 플러스는 이어진다. 다만 SKT는 좀 다르고요. 그래서 저희가 SKT 같은 경우에는 이익의 증가가 배당의 증가로 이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약간 부담스러운 부분을 보고 있지만, 그래서 제가 추천을 못 드리지만 KT나 U 플러스는 이익의 증가가 배당의 증가로 이어지고 이건 당연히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게 너무나 자명하기 때문에 상당히 편하게 접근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저번에도 간단하게 브리프를 드렸지만 이렇게 얘기 드리면 꼭 마지막으로 따라온 질문이 있죠. 요금이나 못합니다. 저희가 상반기 때 투자 부진 자체가 실제로 정부한테 큰 부담을 줄 거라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실제로 보면 지금 뭐 당연히 투자 자체가 워낙 없기 때문에 정부 입장에서 부담이 커진 것도 사실이고요. 그 다음에 4차 산업하고 저희 통신 섹터하고 연결고리가 깊어졌다는 것도 실제로 투자를 옥죄할 수 있는 부분이라 사실 꺼내기 어려운 부분이다. 여기에 전반적으로 잘 아신 것처럼 4차 산업 패권 경쟁까지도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요금이나 얘기 꺼내기는 결코 만만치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3사안의 투자 매력도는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KT와 U 플러스를 선호하고 있고, 뭐 그 중에서도 단기적으로는 제가 KT를 가장 선호하고 있다는 걸 잘 아실 테니까 top pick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요. 이어서 네트워크 장비 쪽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다음번에는 저희 이제 하우스에서 제가 이제 공식적인 자료를 내서 또 모닝 미팅을 통해서 in-depth report로 말씀을 드릴 예정이긴 하지만 오늘 유튜브 방송에서는 간단하게 맛보기 정도로만 좀 저희가 적어봤어요. 그래서 실적하고 수주하고 5G 이벤트를 저희가 이제 자세히 말씀드릴 건데 다음 주에 발간된 자료를 좀 더 자세히 봐주시고요. 오늘 유튜브에서는 간단하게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2분기 때 바닥이 지났다는 거는 최소한 확인할 수 있을 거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지금 현재까지 발표된 회사가 저희가 top pick으로 받고 있는 세 회사 중에서 그래서 쏠리드, 이노와이어, RFHIC 중에서 RFHIC하고 이노와이어는 실적 발표가 있었어요. 두 회사 다 실적은 사실 좋았습니다. 주가는 최근에 그리 상승 탄력이 없고 약간씩 줄줄 흐르는 모양이지만 실적은 냉정히 확실히 좋아지는 모습은 보여줬고요. 8월 17일 날 반기보고서로 이제 대부분 실적을 발표할 텐데 그 회사들의 실적은 대부분 적자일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이 적자 폭 자체는 감소하는 거는 뚜렷하게 나타날 거다. 그래서 분명히 실적의 바닥이라는 모습은 2분기 실적에서 확인을 시켜줄 걸로 보고 있고요. 그러니까 1분기 바닥이 어떻게 보면 공고해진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수주 관련된 것도 잘 아시는 것처럼 최근에 수주 실적이 공시가 되든지 뉴스에 발표가 되든지 전반적으로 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거는 삼성전자 관련된 거 제가 맡고 있는 네트워크 장비 중소업체들 통해서 아마 뉴스폴 통해서 확인하셨을 거고요. 그 다음에 스토리도 많아지는 게 사실입니다. 이번 con call에서도 얘기했지만 KT가 5G SA 관련돼서 공격적으로 얘기 시작했고, 전반적으로 뭐 여러 가지 진짜 5G 가는 단계를 거치겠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 이게 비단 한국뿐만 아니라 글로벌 대다수의 나라가 얘기를 꺼내고 있다는 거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각 시장별로 좀 코멘트 드릴게요. 일단 미국 시장은 가을부터 이벤트가 발생될 걸로 봅니다. 제가 이제 10월 달에 미국 주파수 경매가 어쨌든 이벤트가 될 거로 말씀드리는데, 결국은 미국의 주파수 공급이 400메가 정도, 그 다음에 국내 쪽의 매출이 이어지는 버라이즌 200메가 이상의 5G 주파수 확보해서 이미 4월부터 투자에 진입을 하긴 했습니다. 6월, 7월 들어서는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그래서 2분기 실적이 일부 업체들이 저희가 개선된 게 사실 버라이즌 덕이죠. 근데 이제 3분기부터는 제가 국내까지도 연결될 거라 말씀드리는 거고요. 근데 어쨌든 미국의 주파수가 계속 늘어난다라고 하는 거는 국내 쪽에 미국 시장에 대한 기대감을 계속 높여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이어서 이제 미국 시장 다음으로 저희가 단기적으로 트리거가 될 수 있는 이제 국내 시장 말씀드리면, 아까 이제 제가 이제 상반기 쪽에 대해서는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통신사들이 국내 통신사가 CAPEX가 2.5조를 상반기 집행했습니다. 통신 3사 현재 guidance, 그러니까 목표치는 7.5조예요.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5조를 집행을 할 걸로 저희가 볼 수 있겠고요. 근데 5조가 다 집행이 안 된다 하더라도 최소 4조 이상은 저희가 유력하다고 말씀드리는 건, 통신사들이 국내든 미국이든 일반적인 guidance를 90% 이상 지키는 게 일반적입니다. 이게 규제 관련된 이유도 당연히 여기에 들어있고요. 제대로 지켜지지 않으면 여러 가지 문매를 맞을 수 있다는 거죠. 특히 이제 4차 산업하고 연결되고 있는 이제 통신산업이다 보니까 이 투자 자체는 각 나라별로 되게 예민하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게 5조 정도까지 될지 모르지만 국내에서도 4조 정도를 보는 게 일단 일반적인 상식이 아니겠나 싶어요. 그래서 저희가 작년도에 4조를 썼고 올해 상반기 때 2.5조를 썼는데, 최소한 올해 하반기에는 작년도 하반기 이상의 CAPEX 집행이 있을 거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9월을 기점으로 많이 올라가는 그림으로 보고 있고, 그래서 저희가 3분기에서 4분기 정도 들어가면서 2분기에도 CAPEX가 1분기 대비 많이 늘었어요, 사실은. 근데 6월달 정도쯤에 일정 부분 집행되는 쪽으로 SKT 정도에서만 있었고, 이제 하반기 들어가면 KT나 U+도 투자 집행이 많아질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9월을 되게 주목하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결국은 종합해보면 국내하고 미국을 기반으로 3Q 실적이 대다수의 업체들이 흑자 전환하고 앞서 말씀드렸던 이미 흑자를 실현하고 있는 업체들의 이익은 약간 더 증가하는 모습을 나타낼 거고, 그 다음에 수주 기대감은 계속 높아질 거다. 특히 저희가 미국이나 그 다음에 유럽이나 일본 같은 수출 시장에서의 기대감, 유럽까지도 말씀드리고 있고요. 국내 같은 경우에도 수주 실적들이 최근에 거의 전무했는데 늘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삼성 벤더를 다시 보자는 얘기를 좀 가장 집중적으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직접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시장에 주목하자 말씀드립니다. 삼성 때문에 올해 상반기 때 네트워크 장비들이 망했는데 사실은 다시 하반기에 삼성 때문에 이 네트워크 장비들 실적이나 주가가 올라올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희가 뭐 저궤도 위성 관련된 내용은 몇 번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6G가 아니에요. 그래서 결국은 위성은 niche market이고 결국은 기지국하고 이종 간의 네트워크 결합으로 시장이 성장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세월이 지나도 네트워크 장비 쪽에서의 기지국의 중심적인 네트워크 구성은 유지가 될 거다. 그래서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저희가 이제 top pick은 RFHIC, 솔리드, 이노와이어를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게 되면 세 가지 교집합을 보라고 제가 최근에 말씀드리고 있어요. 첫 번째는 아무래도 작년, 재작년에 기지국의 시대였다면 이제는 in-building의 시대로 바뀌고 있다. 그래서 in-building 투자가 발생된다는 거고요. 이제 3.5가 메인이었다면 28을 할 수 있는 업체를 봐야 된다. 그 다음에 여전히 수출 관련된 주식이 좀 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교집합이 RFHIC, 솔리드, 이노와이어라고 보고 있어요. RFHIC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기지국뿐만 아니라 중계기 쪽에도 이제 TR이나 향후에 칩이 들어가기 때문에 계속 유망하게 부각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28 관련돼서 최근에 이제 칩 형태의 전력 반도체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주목하다는 회사고 당연히 수출 비중이 높고요. 솔리드는 in-building 대표 회사인 동시에 최근에 28GHz 중계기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주목할 만한 회사가 되겠죠. 당연히 수출에 대한 비중이 최근에 많이 높아졌고요. 이노와이어 같은 경우에는 스몰 셀 대표적인 in-building 회사임에 동시에 똑같이 28GHz 관련된 이슈가 있고 수출 관련주이기 때문에 계속 유망주로 저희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 정도로 유튜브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한 주 되십시오. 감사합니다.